요번 영상의 핵심은 그거예요. 어떻게 구 점 구 패치에서 정글을 도느냐. 이미 존나 많이 해서 머릿속에 동선이 다 있어.
패배.
이렇게 그냥
부속 건물 완성.
환영합니다.
invade 방어하고요. 뭐 invade가 올 조합은 아니긴 한데 트페 믿고 올 수도 있지. 트페라칸 믿고. 왜 이쪽은 안 보죠? 아야, 그쪽 왜 안 봐? 이렇게 봐야지. 이상한 친구들이네 또. 시작부터 살짝 쎄하긴 해. 아! 아, 저 생각 개없네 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각 개없네? 와, 베인 이 킬 먹었어.
적이 학살.
아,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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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발. 제발, 얘들아, 미안해. 아, 삼, 삼, 삼. 아. 아, 조졌습니다, 정글. 어, 뭐야, 탑 뭐야, 탑 뭐야. 제발. 나이스. 나이스! 이걸 자르바니? 야, 그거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그 견제를 하냐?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야수의 본능에 따라 공격할 뿐.
까비. 가는 중, 육렙. 잠깐만, top 이상하거든? top, top 갔다 갈게. 아, 빨리! 아, 자르반지! 빨리 와! 여기까지 오면 박아? 아, 안 돼! 사버프 컨트롤. 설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죽었네, 그냥? 아, 저거 뭐 할 수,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저 모빌 터져가지고 살고.
당신, 당신 그렇게 잘해도 되는 거야, 당신. 당신. 야, 영 점이라고 놀린 새끼 나와. 자리 바꾸자. 트럼플 영 점이라고 놀린 새끼 나와. 나이스 까비. 칠백이십! 이 자식아!
부속 건물 완성.
까불지 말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기분 개좋아. 승리가 짱이야. I love 승리. 아, 아닙니다. 그, 아닙니다. <laughs> 아니, 뭐 이상하네요. 아, 요즘 아닙니다. <laughs> 해줘야죠? 보면은 근데 케이틀린 같은 애들도 이긴다는 게 좀 신기해.
막을 수 없습니다.